지방이식은 우리 몸에서 필요 없는 부위에 있는 지방을 빼서 필요한 곳으로 옮겨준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얼굴이 너무나 이제 말라 보인다든지, 그리고 조금 볼륨감이 떨어져 보인다든지 했을 때 불필요하게 많아 있는 곳, 예를 들어서 허벅지 바깥쪽이라든지 복부의 찐살 이런 데서 지방을 빼서 원심분리를 돌려서 정제된 지방을 볼륨을 살리는 곳에 넣어주는 것이죠. 지방 이식은 불필요한 지방을 사용한다는 데 대해서 좋은 장점이 있고, 또 두 번째로는 필러와 달리 효과가 영구적이다. 한번 들어가면은 지방이 존재할 수 있다. 물론 생착률이 있어야 되겠죠. 생착률은 이제 의사의 기술적인 숙련도와 또 환자의 관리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지방 이식은 오십 퍼센트 이상 지방이 잘 생착된다고 가정했을 때 이것은 십 년, 이십 년 영구적으로 간다고는 큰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필러와 달리 무궁무진한 지방을 쓸 수 있다는 거. 필러는 개수의 제한이 있죠. 지방은 많이 뺄수록 자기 몸매는 더 날씬해지는 거니까 지방량의 제한이 없다는 거. 그래서 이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before 사진 보면은 이목구비는 괜찮은데 얼굴에 지금 너무 패여 있죠. 지금 볼륨감이 없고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지방 이식을 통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볼살 지방 이식을 했을 때 우리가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하나 있거든요. 이분도 이제 그것을 걱정해서 저희한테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볼에다 지방을 넣으면은 처지지 않느냐. 어, 그러면 나는 지금 패였지만 지방 넣어가지고 채, 이게 처지면은 더 나이 먹어 보이지 않느냐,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지방 흡입을 통해서 오히려 처졌다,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죠. 근데 이런 경우는 파미 지방 이식이라고 해서 근육총에 지방을 넣는다. 그래서 팻를 넣는데 머슬 인젝션, 근육에 넣는다. 이런 그 파미 지방 이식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리프팅 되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어, 어떻게 근육층에 지방을 넣어요? 그럴 수 있어요? 그러면 과연 지방이 잘 살 수 있나요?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. 어, 우리 조금 뭐 적절한 예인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소고기 보면은 마블링이라는 거 있죠? 고기에 보면은 이렇게 지방이 들어있죠? 그런 것처럼 일종의 마블링처럼 우리 몸에 근육층에 지방을 넣는 거죠. 리프팅도 되고 또 겉으로 처짐 현상도 거의 발생하지 않는 것이죠. 그런 식으로 지방을 넣은 거고요. 그래서 이 보면은 밑에 보면은 지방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 이렇게 탄탄해 보이죠. 근데 파미 지방 이식 방법을 사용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지방 이식을 할 때 이제 어느 어느 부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이분은 이제 관자놀이에도 넣고, 그리고 볼, 팔자, 그리고 턱에 약간 이렇게 넣은 케이스입니다.
그리고 이제 요 경우도 보면은 아까 어, 볼에 너무 처지지 않아요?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지금 어때요? 처졌나요? 오히려 리프팅되고 동안처럼 보이죠? 요게 이제 파미지방이식의 장점이고, 볼, 팔자, 예, 턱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또 중요한 부분이 sunken eye, 이렇게 눈 꺼진 사람. 예, 눈 꺼진 사람은 눈두덩이에 넣으면은 또 좋은 효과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이제 볼에 넣고 팔자, 그리고 턱 이런 데에 넣은 경우입니다.